안녕하십니까. 저는 호텔 외식 조리학부의 워너비 팀의 팀장 강성미라고 합니다. 저희 팀의 주제는 너희 아침 식사를 책임져줄 모카본과 베이글입니다. 작품의 배경은 아침 식사를 대신할 수 있는 디저트를 구상하던 중 모카본과 베이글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수행 과정은 팀원들과 함께 회의를 해서 의견을 나누어 본 뒤 제품을 선정한 다음 제품을 직접 만들어보고 시식해 보았습니다. 아침 식사를 대신할 수 있는 디저트를 만들어보고 나만의 특별한 빵도 만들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핵심 아이디어는 제품을 만드는데 기존의 레시피에 구애받지 않고 다른 재료를 추가해서 나만의 방식으로 빵을 만들어 볼 수 있다입니다. 기대 효과는 시중, 기대 효과는 시중에 판매되는 빵보다 독창적이고 독특한 방식으로 나만의 빵을 만들어 볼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 강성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